르노삼성 큐엠파이브, 아, 흰색인데요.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이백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전국 최저가 에스유브이 차량 보고 계십니다. 어, 막 타기에 좋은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이제 삼십만 킬로가 넘었고, 아, 이런 곳곳에 사용감 정도 보일 수 있고요. 아, 지금 뭐 햇빛은 잘 받아서 지금 아마 원래 모습보다는 좀 깨끗하게 나온 <laughs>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네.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그래도 금액은 전국 최저가니까 한번 도전해서 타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십만 킬로가 넘는 차들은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르노삼성 그 초창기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은 인기를 누렸던 차량이에요. 이백만 원에, 이백만 원에 구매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 모습입니다. 이쪽 라이트는 깨끗한 편인데 이쪽은 <laughs> 조금 이제 사용감이 좀 보이고요. 예, 양쪽이 살짝 다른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자, 앞쪽 르노삼성 마크 있고요. 자, 뭐 휠 상태 좋죠. 타이어 tread도 뭐 어느 정도 남아 있고요. 어, 전반적인, 어, 외관 상태 이렇게 뭐 거슬리는 부분이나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사용감들은 조금씩 보일 수가 있고요. 아, 뒤쪽 휠도 깨끗한 편이고요. 아, 이제 요쪽에 이제 요런 붓터치를 했는데 이런 것들 살짝 흔적이 좀 남아 있을 수 있고요. 뭐 감지 센서 이런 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저, 어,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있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가 자, 요런 식으로 열리죠. 자, 이렇게 좀 멋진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닫고, 자, 위쪽에서 또 닫고요. 네. 자, 주유구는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위쪽으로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뒷자리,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네, 뒷자리 공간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자, 조수석 어, 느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트는 예, 직물 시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직물 시트 형식이기 때문에 시트 커버를 하나 씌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큐엠 파이브 뒷자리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죠. 네, 도어 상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매트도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근데 이제 요게 시트가 직물 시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조금 먼지가 좀 묻어 있을 수 있고, 어, 시트 커버 같은 거 인터넷에서 주문하시면 아, 몇만 원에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장착은 이제 본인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이렇게 예, 앞쪽 유리도 썬팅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전동 접이까지 예, 다 되고 있습니다. 금액이 싸다고 해서만 안 되거나 하는 건 없고요. 아, 자, 이쪽에 자, 시트, 아, 요거는 이제 수동식, 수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도 이렇게 시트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아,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주행거리는 지금 삼십만 킬로 살짝 넘었습니다. 예, 키로수는 많고요. 자, 위쪽으로 이제 블랙박스 있고요. 이쪽에 어, 내비게이션 옵션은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주행거리는 삼십만 킬로 어, 주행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지금 히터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씨디 플레이어, 오디오 이렇게 있고요. 자, 버튼 시동, 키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이쪽에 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자, 안쪽에 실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큐엠 파이브 아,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어, 대시보드 쪽 이렇게 깨끗하죠. 자, 필러 쪽 깨끗하고요. 자, 이 차는 이제 단점이 여기 앞유리가 지금 금이 이렇게 가 있어요. 예, 앞유리. 앞유리는 갈아야 되는데 요거는 어, 현 상태 그대로 금액을 싸게 판매하는 대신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 이거를 어, 교체해야 된다 그러면 저희가 어, 싸게는 해서 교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필러 쪽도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국 최저가 큐엠 파이브 아, 에스유브이 차량이 원래 신차 출고가도 일반 승용차보다 어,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백만 원입니다. 이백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큐엠 파이브 차량, 어, 중고차 김성광에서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큐엠 파이브 차량이고요. 이 점 영, 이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자, 이 점 영 디젤, 어, 삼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삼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진동 같은 것들은, 예, 올라올 수 있어요. 키로수도 많기 때문에. 자, 앞쪽에 교환이 있어요. 앞쪽에, 이쪽에, 어, 범퍼 쪽, 그 다음에 휀더 쪽, 그 다음에, 어, 후드 쪽 해서 단순 교환 들어가 있고요. 어, 성능지에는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습니다. 예, 성능지에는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는 삼십만 킬로미터대, 어, 이 점 영, 음, 디젤 차량이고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